안녕하세요. 오늘의 시간의 종목은 금양이고요. 이 종목을 매수한 이유는 살만한 종목이 없었다는 거. 그나마 금양이 제일 살만한 모습을 보여줘 가지고 매수할 만한 모습이 나와서 그래서 매수를 했고, 이 종목은 갭하락이 나오면은 한번 추가 매수 해가지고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가베팅 할 만한 종목이 딱히 안 보여요. 지금 한양이엔지 같은 경우 갭하락이 나오면은 매수할 생각이고, 그리고 서남은 뭐 지금 뭐 너무 높은 자리라 그냥 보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공모주 씨지트로닉스 이것도 갭하락이 나오면 한번 조금만 매수해 볼게요. 오늘은 그렇게 매수할 종목이 없을 것 같아요. 일단 금양 대응하는 거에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한 사십 초 정도 남았고요. 한양이엔지는 갭하락이 엄청 크거든요. 어제 시간에서 강했던 종목인데 지금 갭하락이 커요.
장 개시했습니다.
일단 금양 대응할게요. 매수세 들어오기 때문에 잠깐 홀딩.
주문, 주문 접, 주문 접, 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야, 이거 본전까지 내려오는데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또 본전에 정리했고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마지막에 손절했고요.
주문 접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한양이엔지 매수해 봤고요. 너무 늦게 매수한 감이 있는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했습니다. 다시 한번 매수 걸어 볼게요.
주문 접수 완료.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칠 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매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플러스 삼만 원으로 마무리됐고, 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매매 내역도 금양이 초반에 이제 갭이 떠줘서 수익이 났는데 절반만 매도하고 뭐 거의 막 나머지는 본전이나 이렇게 손절하면서 마무리 됐어요. 좀 욕심을 내다가 이차 전지는 줄 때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 됐고, 그리고 한양이엔지는 이만 원 뚫을 때 이때 들어와서 짧게 먹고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매매할 종목이 없어요. 요즘 뭐 이차전지는 제가 뭐 생각이 없기 때문에 장중에 단타는 최대한 안 할 생각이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